아 맞다. 어제 그것도 발송했다. 치즈패드 구매하신 분들 것 발송했는데 편의점 택배로 보내드렸어. 팡매 치즈패드는 안 나오나요? 팡매 엉덩이패드 나와도 귀엽겠다. 팡매 엉덩이패드? 좋은데? 미래인 치패드보다더 사기 좋지 않을까? 구멍 뚫려있나요? 잠시만요. <laughs> 음... 거기다가 이제 약간 구멍 뚫어놓고 안에를 텐과 기둥처럼 만들어놓는 거야. 어때? 구멍 뚫어놓고. 끔찍한 소리 하지마 인간아. 왜요? 오히려... 성인기구인데인척하는 마우스패드로 하죠? <laughs> 아 맞아 그건 후기 알려드릴까요 여러분이레이니의그쓰친신산 후기? 쓰셨군요 그럼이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할 거냐면 처음에 제가 성인 용품을 사야겠다고 생각이 된 거는 ASMR 녹음을 할때 소리를 만들어서 내려고 사기 시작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스신이라던가 이런 게 있을 때 뭔가 좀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면 너무 안 예쁜 거야. 진짜 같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아 이거를 성인 품을 써가지고 좀 소리를 내보자 뭔가 여자의 그 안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찌걱찌걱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근데 그걸 내가 아무리 손가락에 오일을 묻히고 움직인다고 해도 그런 소리가 안 난단 말이야. 가지고 하나 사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평소에 애용하던 성인용품 사이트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산게 제일 싼걸 샀어. 일단 만 얼마였거든요. 근데 AV 배우의 모양을 본뜬. 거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누군지는잘 모르겠어요. 나이 좀 많아 보이더라고. 뭐~ 나이가 많고 누군지 모르니까 안 팔리는 거겠지 그러니까 싼 거겠지 하면서 그냥 샀어. 소리를 좀 들려드릴게. 이게 책상 앞에 있습니다. 왜냐면 녹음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이게 그냥 쥐고 잼잼을 하면 요런 소리가 나. 근데 이제 이 안에다가 젤을 넣고 손가락을 넣고 움직이면 또 다른 소리가 나겠지? 음. 이런 소리가 나요. 아무튼 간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산건 뭐냐면 이거 여러분들 웃으면 안 돼요. 이거만 살려고 했어. 원래 근데 그 사이트를 뒤져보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게 많은 거야. 어머나 세상에 이런 주도적이지 있단 말이야. 막 뒤지기 시작했어. 내가 그림으로 그려드릴게요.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좀노다귀가 먹을 수 있으니까. 오, 이렇게 똑같이 그렸어. 진짜 이게 뭐냐면 여기가 핑크색이고 혀 모양이에요. 얘가 진동 모드에 따라서 움직여. 근데 이게 가슴 모기구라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꼽는다. 그다음에 전원을 켜. 오오오오 잠시만 잠시만 이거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빨아들여. 오오오 그래요. 빨아들여요 이게 그래서. 흡착이 돼서 쭉 빨려 너무 신기한 거야. 그래서 곧바로 내 찢다가 케을를 켜가지고 됐어 근데 안 빠지는 거야. 진짜 아픈 거야 진짜 막쭉 빨려 들어가지고 아씨 나 아파. 아나 아, 너무 아파. 안 빠지는 거야. 근데 내가 설명서를 안 읽고 그냥 켜가지고 빼는 방법을 몰랐던 거야 이게 흡착이 너무 좋아가지고 버튼을 따로 누르지 않으면 안 빠지는 거야 원하는 그 흡착 정도에서 멈췄어야 됐는데 아 내가 또 설명서를 안 읽어가지고 근데 이게 캡이 또 종류가 두 가지야 이거는 가슴용이고 하나는 밑에 용이야 밑에 용은 어떻게 생겼냐면 캡이 이렇게 생겼어 왜 이렇게 생겼는지는 여러분 도 아시겠죠? 주 조금 길어 뿡 응, 하고 이제 흡입을 한 다음에 밑에를 이렇게 쓰라고 하는데 아.. 안쓸것 같아요. 이거는 왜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우머나이저라고, 이제 성불감증 치료용으로도 쓰이는 기구가 있는데, 정품그 기구를 쓰거든요. 그 우머나이저를 이길 게 없어. 근데 이렇게 생겼어요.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캡을 씌우고 이제 빨아들이는 건데, 이게 진짜 원탑인 것 같아. 쓰기도 편하고 가볍고 진짜 너무 좋아. 이게 진짜 신세계야. 1년 정도 썼는데 진짜 얘 말고는 안 쓰는 것 같아. 다른 것도 다안써 그냥. 아무튼 간에, 얘는 그래서 고기차게. 얘는 안쓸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그 사이트를 돌아다니다가, 카테고리가 이렇게 있거든? 막, 여성용품, 뭐, 뭐, 딜, 어, 뭐, 뭐, 어, 뭐, 막, 막, 이렇게 써. 막, 근데 그맨 끝에, 믹스 머신이라고 써있는 거야. 머신? 머신? 뭐지? 하고 딱 눌렀다? 근데 그 약상에서 나오는, 오, 이렇게 생긴 게 파는 거야. 이것도 심지어 위생적으로 관리하라고 여기 부착하는 그거는 교체가 가능해요. 이걸 리필을 팔아 심지어. 오 좋다 하면서 궁금해가지고 또 이게 동영상 설명이 있길래 봤어. 근데 꽤 괜찮은 것 같더라고. 야, 12만 원인가? 13만 원인가 했어. 12만 원, 13만 원이면 화장품 하나 살수 있거든요. 아 그래 화장품 하나 안 산다고 생각하고 진짜 너무 궁금해서 대가리 터져서 미쳐버릴 것 같으니까 사자. 해서 샀어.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었던 거야. 이걸 어떻게 쓰지? 왜냐면 보통 이제 침대에서 한단 말이야. 혼자 할때그 삽입 각도가 아예 안 나오는 거야. 낮고 고정도 안 되고 사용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러 방면으로 노력을 했지. 내가 어떻게 해야 가장 깊은 곳까지 들어가며 어떻게 해야 빠지지 않으며 어떻게 해야... <laughs> 적합한 각도를 찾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 내가 그래서 결론은, 기계를 뒤집어 위로 뜰거 아니야 그러면 이게 바닥 판 그다음에 이거 자체를 그냥 베개에 올려 그러니까 베개 위에 뒤집은 채로 올리는 거야 그러면 환상의 각도가 만들어지는 거야 근데 단점이 있어 고정이 안 되니까 발로 어... 여기를 잡아야 돼 <laughs> 강제 하체 운동을 해야 돼 맞아 응. 음. 침대 고정하 밴드? 아 근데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 귀찮아 <laughs> 나 이거 산지 그래도 꽤 됐는데 딱한 번밖에 안 썼거든요? 아무튼 귀찮아 그래서 소리를 좀 들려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이게 진동 그게 있어. 레벨을 할 수가 있어. 이게 제일 약한 거고, 점점 올릴게요. 이게 제일 센 거야. 젤안 바르면 죽겠네. 근데 저는 애초에 약간 촉촉한 편이라, 전단한 번도 젤을 사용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TMI이긴 한데, 결론은 별로였다. 왜냐면, 이게 사람이 질압이라는 게 있잖아요. 너무 꽉 물면 은 애가 안 움직이는 거야. 이 모터 파워가 이렇게 센데도 안 움직이는 거야. 제일 세게도 안 움직여. 그리고, 너무 깊게 넣어도 안 돼. 그래서, 결론은 창고입니다. 근데 뭐, 이런 기구를 활용한 그 음성을 만들 수도 있겠죠, 제가 ASMR 같은 거할 때. 음. 안전을 위해 너무 세게 안 되겠을 듯. 근데 약간 우리가 막동에서 나오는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여자 이렇게 막 묶여 있고. 지금 이만한 기계에다가 뭔지 알지? 어. 잘 그리지 말라고, 알았어. <laughs> 저런 이제 완전 기계로 돼 있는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직접 만든 거든가 이제 개조를 한던가든가막 으로 나오는 머신들은 사용할 수가 없을 것 같다. 그게 제 결론이었습니다. 바로 댕같이 창고행 만들려고 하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장미 만들려서 어땠을려고? 설마 레이니를 위해 뒷구멍을 풀어놓으려고? <laughs> 아 이런 기특한 새끼. 어느 거네? 그렇습니다. 기계는 사람을 대체할수 없다. 사람이 최고다. 저희 후기는 끝입니다.